편도주위농양, 편도주위농양시소탕에 도움을 청하십시오. 편도선염, 편도에 생기는 염증으로 급성편도선염과 만성편도선염으로 나눕니다. 만성편도선염 중 고름이 생기는 농양의 양상을 지니게 되면 편도선 주위에 농양이 퍼지기도 합니다. 이를 편도주위 농양이라고 하며 편도선염이 치료되지 않는 것과 별개로 아주 고질적이고 위험한 질환으로 기존 치료에서는 거의 불가능한 치료로 여겨집니다. 기존 치료에서는 초기에는 보존적 치료를 우선으로 하지만 대부분 절개수술 등의 배농이 주된 치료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배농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발생을 반복하게 되는 질환이 편도주위 농양입니다. 편도주위 농양의 주요 원인으로는 급성편도선염으로 세균이나 바이러스 감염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즉 폐렴구균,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단순 헤르페스 바이러스 등에 의한 급성편도선염은 감기, 면역질환, 피로 등이 심해지면서 발생하는데 이러한 급성편도선염이 만성화되면서 농이 형성되는 질환입니다. 편도 주위 농양의 주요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심한 인후통, 귀의 통증, 발열, 오한, 오심, 연하곤란, 심한 입냄새, 그 다음에 입을 벌리고 닫는 장애. 이러한 편도 주위 농양을 근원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편도 농양 시소탕이 있습니다. 만성화된 편도선염의 치료뿐만 아니라 배농까지 가야 할 정도로 농이 형성된 농양성 편도염까지 치료할 수 있는 시소탕입니다. 인위적인 배농의 과정을 거치지 않아도 우리 몸의 생명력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조절할 수 있는 기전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편도주위 농양 시소탕이 편도주위 농양 질환을 도와드립니다. 한의학은 과학입니다. 한의학은 철학입니다. 건강은 균형입니다. 동양한의원은 균형입니다.